1,000만 원을 넣어두고 1년 뒤 고작 30만 원 받는 게 현실입니다. 그런데 똑같은 1,000만 원으로 누군가는 2,300만 원을 벌어갑니다. 믿기 어렵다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현실입니다. 반갑습니다. 주식장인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주식장인입니다. 오늘은 이 차이가 왜 발생하는지, 그리고 우리가 실제로 어떻게 참여할 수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자산을 그냥 들고만 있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건 잠든 돈일 뿐입니다. 하지만 스테이킹을 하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내 자산을 네트워크에 맡기는 순간 매일 보상이 쌓입니다. 주식은 떨어지면 마이너스입니다. 부동산은 초기 자금이 너무 크고 세금도 문제입니다. 그런데 스테이킹은 시장 상황과 크게 상관없이 꾸준히 수익을 가져옵니다. 앞으로는 두 종류의 사람만 남을 것입니다. 그냥 코인을 들고만 있는 사람, 코인을 일하게 만들어 돈을 벌어들이는 사람 일것입니다. 우리는 당연히 두 번째가 돼야 합니다. 스테이킹 플랫폼은 많지만 제가 주목하는 건 바로 로켓풀입니다. 이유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폭발적인 보상 구조. 월 최대 15%, 연 230%가 넘는 수준의 보상입니다. 은행 이자와는 비교조차 되지 않습니다. 둘째, 자동 재투자 시스템입니다. 받은 보상이 다시 스테이킹에 들어가면서 복리 효과가 눈덩이처럼 불어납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수익 곡선은 가파르게 올라갑니다. 셋째, 디파이 프로젝트 수익 배분입니다. 로켓풀은 단순히 맡겨두는 게 아닙니다. 개인이 직접 들어가기 힘든 다양한 이더리움 디파이에 자금을 투입해줍니다. 그리고 거기서 발생한 수익을 다시 참여자에게 나눠줍니다. 수익 구조 자체가 완전히 다릅니다. 저는 단순히 자료만 보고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직접 로켓풀에 예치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 지금도 매달 자동으로 수익이 들어오고 있는 중입니다. 직접 경험했고 성과를 확인했기 때문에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제 실제 참여 방법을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스테이킹을 하기 위해서는 개인 지갑이 필요합니다. 제가 추천하는 건 팬텀 월렛입니다. 설치가 간단하고 PC와 모바일 모두 지원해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국내 거래소, 업비트, 빗썸, 코인원에서 이더리움을 팬텀 월렛으로 바로 전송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해외 거래소를 거쳐야 합니다. 보통은 바이낸스, OKX, 바이비트 같은 글로벌 거래소가 많이 이용됩니다. 즉, 전체 흐름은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국내 거래소에서 이더리움을 매수, 해외 거래소로 전송, 다시 팬텀 월렛으로 옮기기. 이제 실제 과정을 살펴볼게요. 먼저 국내 거래소 중 하나를 선택합니다. 대표적으로 업비트, 빗썸, 코인원이 있습니다. 원화를 입금하고 그 금액으로 이더리움을 매수합니다. 이제 이더리움을 해외 거래소로 보내야 합니다. 국내 거래소에서 출금을 누르고 해외 거래소의 이더리움 입금 주소를 복사해 붙여넣습니다. 이때 네트워크는 반드시 ERC20을 선택해야 합니다. 전송이 완료되면 해외 거래소 계정에서 이더리움이 들어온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팬텀 월렛 설치입니다. 스마트폰을 사용한다면 앱스토어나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PC를 사용한다면 크롬 웹스토어에서 확장 프로그램을 설치할 수 있습니다. 반드시 공식 경로를 통해 설치하시길 권장드립니다. 설치가 끝나면 새 지갑을 만들고 비밀번호를 설정합니다. 그리고 화면에 표시되는 복구 문구 12개 단어는 무조건 종이에 적어 오프라인으로 안전하게 보관해야 합니다. 이게 유출되면 지갑 자체를 잃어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지갑이 준비되면 팬텀 월렛에서 내 이더리움 주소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건 은행 계좌번호 같은 개념으로 이후 전송할 때 사용합니다. 해외 거래소에서 출금 메뉴를 누르고 코인은 이더리움, 네트워크는 다시 ERC20을 선택합니다. 앞서 복사한 팬텀 월렛 주소를 붙여넣고 먼저 소액을 테스트 전송하세요. 정상적으로 입금이 확인되면 원하는 금액을 전송하면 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주소를 잘못 입력하면 자산이 그대로 사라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또 전송 수수료 때문에 소량의 이더리움은 항상 남겨두는 게 좋습니다. 이제 준비는 끝났습니다. Rocket Pool 공식 사이트에 접속해 스테이킹 버튼을 클릭하세요. 지갑 연결, 팬텀 월렛 선택, 예치할 금액 입력, 확인 버튼을 누르면 팬텀 월렛 승인창이 뜨고 승인하면 거래가 완료됩니다. 이 순간 자동으로 스테이킹 토큰이 발급됩니다. 이 토큰은 내가 맡겼다는 증표이자 동시에 이자가 발생하는 근거가 됩니다. 스테이킹 토큰을 들고 있는 동안에는 계속 이자가 쌓이고 15일 이후에는 언제든 원금과 이자를 함께 교환할 수 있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단순히 높은 수익률이 아니라 스테이킹을 통해 안정적인 현금 흐름과 유동성을 확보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은행에 넣으면 연 2, 3% 이자가 끝입니다. 하지만 Rocket Pool 스테이킹은 매달 월급처럼 때로는 수천만 원 수준의 수익을 가져다 줍니다. 물론 가격 변동이나 시장 환경, 플랫폼 리스크는 존재합니다. 하지만 이미 수십억 달러 자금이 들어와 있고 글로벌 투자자들이 직접 검증한 곳입니다. 여러분, 기회는 먼저 움직이는 사람이 잡습니다. 지금은 아직 대중이 다 알지 못하는 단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큰 기회가 열려 있는 겁니다. 자세한 참여 방법과 Rocket Pool 주소는 아래 더보기란과 댓글에 정리해 두었으니 꼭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해줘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